안녕하세요, 뉴에이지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하는 여드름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피부가 예민해진 시기에는 특히나 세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 다들 아시죠? 먼저 화장솜에 아이 리무버를 묻힌 다음 눈가에 10초 정도 댄 후 피부에 자극이 안 가도록 살살 닦아줄게요. 반대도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이 제품은 아이 전용이어서 그런지 립은 잘 안 닦이더라고요. 그래서 립용으로 에뛰드 리무버를 따로 사용했어요. 입술 역시 10초 정도 댄 후 살살 닦아줄게요. 누구시죠? 다음은 클렌징 오일로 1차 세안을 해볼 건데요. 얼굴 전체에 마사지 하듯이 바르면 됩니다. 콧볼이나 입술 아랫부분까지 꼼꼼히 문지른 후 미지근한 물로 헹궈줄게요. 이제 도브비누로 2차 세안을 할 건데요. 저는 클렌징 폼이 여드름 피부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 여드름에 좋기로 유명한 중성비누로 바꿔봤어요. 지금 제 손에 물기가 많이 없어서 거품량이 적어 보이는데 원래는 거품 잘 나와요. 세안하고 수분이 다 날아가기 전에 얼굴 전체에 미스트를 한번 뿌려줄게요. 화장솜에 여러 번 미스트를 분사한 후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닦아내줄게요. 깨끗하게 세안을 했음에도 이렇게나 먼지들이 많이 묻어나와요. 겨울이라 에센스를 얼마 전에 추가해봤는데 이상이 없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. 에센스는 손가락 끝으로 여러 번 두들겨서 흡수해줄게요. 피부과 선생님 말씀을 듣고 구매한 오일프리 수분크림입니다. 유분기가 아예 없어서 마무리가 보송하고 바르면 시원해져서 기분이 좋아져요. 제가 건성 피부여서 각질이 일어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지금까지 이상 없답니다. 겨울이니 립 케어도 필수! 이제 여드름이 난 부위와 흉터를 케어해볼게요. 병원에서 처방받은 여드름 연고예요. 피지를 조절해주는 제품이라 넓게 바르면 건조해서 틀 수가 있으니 면봉에 소량만 짜서 여드름 스팟에 콕콕 찍어줄게요. 안 쓴 부분으로 뒤집어서 펴발라줄게요. 여드름 흉터와 아물어가는 부위에는 아벤느 재생크림을 발라줄게요. 매일 바르는 것보다 2, 3일에 한 번씩 소량으로 발라주는 게 좋다고 하네요. 자, 여기까지 초간단 여드름 스킨케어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.